제 인생이 굉장히 비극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실제로도 그래요. 뭐 굳이 굳이 겪지 않았어도 될 만한 일들 굉장히 많이 겪었는데.
네.
콕스빌리 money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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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콕스빌리 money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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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콕스빌리
이제 빌런이 낸 앨범은 과연 어떨까?
아,
소위 말해 어그로만 끄네 이런 평이 있었지만 이번에 앨범을 내므로써 이 콕스빌리라는 캐릭터가 그동안 한 말이 일리가 있구나.
네, 네, 네. 음,
여론이 조금 변하고 있다는 느낌도 받았고요.
네,
우선 이번 블랙 코미디 앨범을 계획이 된 앨범인지 아니면 이제 콕스빌리라는 캐릭터가 먼저 만들어지고 나서 그걸 증명하기 위해 내신 앨범인지 이런 것도 궁금해요.
네. 어, 음, 어, 머릿속에 어느 정도의 설계는 있었어요. 설계는 있었는데 이게 완벽하게 뭐 난 계획을 이렇게 세워야겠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내가 좋다고 느끼는 음악을 그냥 꾸준히 만들어내고 나아가면 되지 않을까? 어차피 우리 삶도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처음부터 설계를 해서 뭐 누구를 디스해야지 이런 건 전혀 없었어요. 근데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어떤 오해라든지 그런 걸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나 일일이 하나하나 자꾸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럴 수는 없는 거고, <laughs> 예, 뭐 믿지도 않을 뿐더러 그래서 뭐 마음대로 생각들 하셔도 됩니다.
그쵸. 네.
예.
일을 되게 크게 만드는 거는 누가 뭘 했냐보다 한 걸 보고 누가 뭐라 이 얘기들이 더 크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초반 반응도 되게 중요하고 또 뭔가 게시판에서 이름 있는 사람이 어떻게 먼저 논리적으로 이렇다라고 얘기하는 게 뭔가 여론 형성에 굉장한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느꼈던 거는 좀 더 이제 화제가 되면은 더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예, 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
한 번 더 확인할게 pain now, pain now. 더러운
어떤 예술인이든 다 갈증이 있단 말이죠.
네.
유명해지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근데 그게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구나.
아, 네.
내 손을 떠나면 이거 좋다, 이거 예술이다, 아니 이거 구리다, 좀 권위 있거나 위치가 있는 사람이 이거 괜찮은 거야 하면 하고 다 몰려가는 것이 여론이다 라는 걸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아, 이 내 손을 떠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음악 만드는 거밖에 없겠구나. 여론 같은 거는 별로 신경을 쓰진 않아요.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고 진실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는 거니까, 진짜 얘기들은. 그래서 저는 없는 얘기를 최대한 안 하려고 하고 그렇게 음악을 만들어요. 내가 마인드가, 그러니까 정신이 건강해지면서 아니 이 구린 걸 아닌 걸 아니라고 얘기를 왜 못하지? 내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잖아.
네.
야, 이건 잘못된 거야 얘기를 했는데 왜 그런 말해 이런 분위기가 나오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왜 그런 불편한 얘기를 해서 분위기를 싸하게 만드냐. 옳은 말이긴 한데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 저는 그냥 그런 얘기들을 계속 하는 거고.
How to get rich? How to get rich? How to get rich? How to get rich?
저도 그렇고 listener들도 그렇고 이 앨범을 곡이 좋다 만다를 또 떠나서 전곡을 다 producing하고, 그러니까 다 직접 하신 거잖아요.
아, 네. 네, 네, 네,
Artwork, producing, mix master, 랩까지 다 직접 하신 거잖아요.
네, 네, 네.
이런 거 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사실 많지 않을 텐데, 그 해도 뭔가 quality가 잘 나와주기가 쉽지 않은데 제이켠도 그렇게 했나요?
네.
리마인드 앨범이.
리마인드 때는 그래도 이제 곡을 좀 섭외를 했었고요.
네. 네.
이번 앨범은 완전 1부터 10까지 제가 이제 다 한 거예요.
네네.
근데 물론 모든 것을 제가 진짜 막 아무의 도움도 받지 않고 이건 아니고 나머지 곡들은 제가 완벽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mix랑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했고 앨범 커버도 다 했고 그래서 다행히 그래도 주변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숨은 조력자들이 있었어요.
아, 네네. 네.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고 유튜브 조금만 <laughs> 검색해 보면 <laughs> 요즘은 아주 아주 많아요. 뭐 학원 같은 데 가지 말렴 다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점도 되게 놀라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크레딧 보면은 모모 by 콕스빌리, 모모 by 콕스빌리, 콕스빌리, 콕스빌리 다 콕스빌리가 진짜 힙합 scene의 왕따 빌런이잖아요.
네. 아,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진짜 혼자 뭔가 앨범을 갖고 와서 1월에 딱 공개.
아,
사람들의 마음을 살짝은 돌릴 수도 있는 그런 포인트가 확실히 될 것 같다는 느낌의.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저기 힙합 관련된 커뮤니티 분들 좀 불러주세요.
네.
<laughs> 네, 좀 불러주세요.
리마인드 앨범 냈을 때의 관심도랑 지금 블랙 코미디의 앨범의 관심도가 어느 차이가 있나요?
네.
어떤?
차이가 많죠. 리마인드 때는
네.
아예 언급도 안 됐었어요. 아예 어떤 언급도 없었고,
아, 정말요? 아, 저는 사실 그 당시에는 몰랐으니까.
아, 네네. 저한테 졸업작품 같은 거였었어요.
아, 네.
뭔가 저 끝이 절벽인 걸 아는데 나는 가야 되는 거예요. 결국엔 날지 못했죠. 추락을 했는데 드리고 싶은 사람들한테 다 일일이 보냈어요. 손편지까지 썼어. 아무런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인스타그램에 thank you <laughs> 이 정도.
<laughs> 네.
그래서 자칫 흔들릴 뻔했어요. 왜냐면은 이게 앨범이 존나 구리다는 뜻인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이렇게 뭔가 좀 외딴 섬처럼 멀어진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리마인드라는 앨범으로 확인을 받았고, 아, 나는 외딴 섬이구나. 뭐 여기서 더 내가 슬퍼할 이유가 있나? 어쩔 수 없잖아. 라는 마음을 먹고 그냥 간 거죠.
리마인드 앨범을 굉장히 공들여서 체코에서 막 이렇게 다 해서 했는데 묻혔던 반면 이번 블랙 코미디도 열심히 만들어서 뭔가 냈을 때 반응이 훨씬 많은 거라고 보시는 거죠? 되게.
네, 훨씬 많죠.
네.
훨씬 비추도 많고.
아, 그쵸.
<laughs>
그 리마인드 앨범에 대한 비난이 아니라 그냥 관심 자체가 없었던 반면 블랙 코미디 앨범은 뭐 테러를 받더라도 사람들의 반응이 나와주잖아요.
예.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어쨌든 좋다는, 네.
예, thank you, 예, thank you인 거죠.
네.
뭐 별점 테러를 하던 뭘 하던 뭐 내가 걸어가면서 계란 맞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래도 얘네가 내 이름은 한 번은 알 거 아니에요.
그쵸.
예, 최소한.
근데 저는
4 size pants 2XL 유행하지 영유 거의 병균. 이건 욕이 아니야, 옳은 말이지.
앨범 듣다가 뭔가 그 일부러 리버스 처리를 하신 부분들이, 그러니까 기분 나쁜 표현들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욕설이라든지 자극적인 단어가 다 리버스가 돼 있고 그 처리를 그 의도가 있어서 그렇게 처리하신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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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떻게 보면은 작법 같은 거예요. 저의 작법. 그러니까 감정을 표출을 직설적으로 욕을 막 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즈즈즈 해도 내가 얼마나 지금 찌그러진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어요.
네.
돌려볼 건 별거 없어요.
아, 그래요? 그냥 욕인, 아, 욕설만 이렇게 하신 거군요.
예, 그냥 다들 상상하는, 예, 정도의 <laughs> 예, 욕설 정도입니다.
네.
콕스빌리의 앨범을 하면서 좀 자유로워진 느낌이 있어요. 음악적으로 표현을 하는 것도 그렇고 나의 뭐 언어로 표현하는 것도 그렇고 지금 너무 진지한데 그냥 매일매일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살아요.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음악을 가능하면은 매일매일 진짜 조금이라도 만들려고 하고, 네.
네.
그게 뭐 돈이 되든 안 되든 저는 장사에 별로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포기를 하고 <laughs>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자.
네.
내가 뭐 부자가 되긴 글렀고 <laughs> 올해는 아니, 요번 생엔 글른 것 같으니까 즐겁게라도 살자. 뭐 그런 마인드.
찢어 바로 찢어줘 많이 찢어. 네가 내 삶을 살아봤으면 알겠지. 어머니 자살한 사람한테 자살하라 했으니 창피한 일인 줄 알면 용서해줄 테니 전화를 바로 하렴. 누구나 용서는 받을 수 있어. 근데 무릎을 꿇고 말해.
다른 인터뷰 국힙 상담소에도 잠깐 언급이 됐었고 요즘 되게 행복하시다고 콕스빌리가.
아, 네네. 아, 예. 네네네.
혹 정말로 이렇게 행복하신가요 요즘?
예, 그게 그러니까 제가 막 관심을 받아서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거랑 굉장히 별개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세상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어요.
아.
예, 태도가 굉장히 달라지고 건강해지고 제 인생이 굉장히 비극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실제로도 그래요. 뭐 굳이 굳이 겪지 않았어도 될 만한 일들 굉장히 많이 겪었는데 그래서 그걸 인지하다 보니까 되게 더 빠져들더라고 거기에.
네. 네.
사람이 되게 불행해지고 기운도 안 좋아지고. 근데 그거를 남의 일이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친한 친구의 일이라거나 모르는 사람의 일이면 별 생각이 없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되게 오히려 되게 웃길 것 같은 거예요.
네. 아.
집에 너무 기분이 안 좋고 비를 쫄딱 맞아서 집에 들어갔는데 그 조립식 신발장 뭐 잘못 눌러서 다 자빠지고 그러면 그게 내 입장에선 진짜 와 막 진짜 슬픈데 남이 보면 웃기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그렇게 관람을 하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해요. 저의 인생을. 그런 눈을 가지고 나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굳이 화를 낼 이유도 없고, 네, 그냥 재밌더라고요.
네.
네.
모든 게 하나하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블랙 코미디가 된 거네요.
예, 예, 그죠. 그런 것들이 네.
그게 앨범으로 이제 탄생을 했고
미안하네 엄마. 솔직히 잊고 살아. 혼자 있을 땐 가끔 술을 따라. 그 씨발 돈이 뭐라고 그리웠지. 혹시 모르지 못 자면 더 편한
이제 이 앨범에 나온 곡들을 뮤직비디오 작업이라든지 이런 것도 마무리를 하실 생각이신가요?
네네. 아, 네. 전 제가 다 하니까요.
네, 이게 이거죠.
<laughs>
All self-made가 가능한 아티스트라고 봐야 되니.
예. 예. 혼자서 다 하는데 이제 비디오를 제가 찍을 수 있는 것들을 몇 가지를 찍으려고요. 찍고 vinyl, 이번 앨범도 vinyl로 나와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1월 한 말쯤 이제 발매가 될 건데 그때 또 싱글을 낼 거예요. 그리고 앨범을 한번 두고 보자. 너네가 내 욕을 언제까지 하나. 내가 얼마나 증명할 수 있나. 그래서 그냥 계속 계속 앨범을 낼 생각이고, 이게 뭐 싱글이 되었건 피지컬이 되었건 낼 생각이고, 좋아해 주시면 감사하고, 그래서 그냥 그렇게 차곡차곡 해나갈 거예요. 이러다가 뭐 어느 날 갑자기 트로트가 재밌어져서 트로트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네.
<laughs> 예. 네.
근데 일단은 콕스빌리가 정말 객관적으로 여론을 반영해서 말하자면 그 어그로 끌었던 방식 자체가 되게 욕을 많이 먹을 만도 했던 거는 부정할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거를 돌려가는 걸 이 캐릭터가 어떻게 해나가냐가 좀 되게 궁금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네네네. 음, 아,
그래서 분명 욕만 가득했었는데 욕만 가득했던 거를 이번 앨범으로 음악이 좋으니까 이제 이 사람 말이 일리가 있군.
음, 아, 네네네.
이렇게 아무래도 아티스트다 보니까 음악으로 보여줘라는 저번에 댓글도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음악으로 보여주니까 뭔가 많이 바뀌었고 정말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네네네. 음, 네, 많이 바뀌었죠.
여론 바뀌었는데 이걸 또 어떻게 좀 더 이제는 팬도 좀 더 생길 수 있고 뭔가 관심을 더 받아볼 수 있는 계기가 생길지 뭐가 될지 이렇게 좀 궁금하네요.
많이 바뀌었죠. 음, 음,
저도 너무 어그로만 끌고 곡도 안 내고 진짜 완전 욕만 먹을 뻔 할 수도 있었지만 지금은 캐릭터가 좀 잡혀가고 한 자리 할 수 있는 진짜 빌런 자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다시 다크 히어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지만 그래도 저번 인터뷰에 이어서 이번 인터뷰에는 또 앨범 가지고 얘기를 해보니까 아마 이제 이 얘기를 관심 갖고 지켜보실 만한 분들이 더 생기지 않을까?
아, 네네. 음, 아, 네네. 아, 네네. 음, 네, 재밌네요. 그래도 앨범이 나오니까 얘기를 많이 할 수 있네요. 네.
그쵸, 아무래도?
네.
네.
<laughs>
OGs 믿지 않지.
OGs 잠깐. Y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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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생각보다 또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요.
그러게요.
제가 어쨌든 이 인터뷰 목적 자체가 사실은 콕스빌리를 좋아한다 말하면 괜히 뭐 그럴 수 있지만 그 콕스빌리 캐릭터에 대한 뭔가 재미가 있기 때문에 들어보고 싶기도 하고, 또 마침 저번에도 인터뷰했었으니까 앨범 나온 거를 어떤 의도로 만들었는지, 어떤 스토리가 있어서 이런 음악이 나왔는지, 그리고 그 퀄리티를 혼자 다 해냈다는 것에 대해서 놀랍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궁금해 하거든요.
아, 아, 네, 네, 음, 음,
별점 테러를 받는 <laughs> 1점대 별점으로 멜론에 막 받고는 있지만 그 사람들 중에서도 댓글 보면은 야 근데 들어보긴 했냐?
네, 네, 네.
이런 얘기도 많고. 네.
한 800명 했던데.
그 되게 막 사실 무명 아티스트가 6개월 노력해서 믹스테이프를 사운드 클라우드에 올렸을 때 저한테 이제 DM으로 많이 오는데 조회수가 200, 플레이 횟수 200.
예. 어, 어, 음,
아, 그런 거잖아요. 되게 그런 부분에 대한 그건 저의 고민이지만 어쨌든 콕스빌리라는 캐릭터가 앨범을 냈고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들어보기 위해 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콕스빌리님이 담백하게 한마디 마무리해 주시면 여기가 좀 더 멋있지 않을까요?
아, 여기다가, 저기다가, 아, 그래.
네.
얘들아, 인생이 별거가 없어요. 건강한 마음으로 최대한 건강하고 따뜻하게 사람들을 대하고 대신에 들어오면 바로 팍! 알았지? 그것만 잘 지켜. 인생이 없어. 그리고 부자가 되고 싶으면 너무 돈을 쫓진 말렴. 그건 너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닐 거야. 태어나면서부터 <laughs> 부자여야 돼. 미안하다. <laughs> 아무튼 그래. 얘들, 블랙 코미디야 얘들아.
블랙 코미디를 안겨주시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배위.
바위, 배위.
콕스빌리 money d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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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콕스빌리 money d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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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콕스빌리 money thing. 콕스빌리 money man. 돈 얘기만 하는 새끼들이 지갑지 좋아서 깔끔하게 나르지.